자, 현재 가스코인이 이렇게 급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가스코인 매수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이제라도 다 털고 나와야 되는 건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가 정말 알고 가야 되는 건 따로 있습니다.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수급량과 이 가격 상승의 배경에는 어떠한 주체가 있는지 이걸 꼭 알고 가셔야지 저희가 앞으로 이 가스코인 다가올 엄청난 변동성에 정확히 대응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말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이 찐 정보로만 정리해 왔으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마지막에 이 가스코인 지금 이 정도가 아니라 더 큰 급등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재단의 일정까지 준비했으니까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그래서 가스코인 지금 막 상승해 주는 것 같지만 결국 지난 고점들에 비하면 아직도 터무니없는 바닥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가스코인 앞으로 더욱더 큰 거래량과 수급 동반하면서 크게 위로 한번 쏘아 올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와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에서도 많은 자금이 유입되고 있지만 갑자기 급증한 거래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트온 EX에서 무려 45% 이상의 자금 유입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비트온 EX가 이 중국 거래소인 건 알고 계셨습니까? 이 실시간으로 엄청난 자금이 중국에서 유입되고 있으며 이 중국 IP 기반 지갑에서 많은 물량들이 거래소로 이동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수상해서 제가 이 역추적을 해봤더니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있었던 지갑들을 역추적한 건데요. 동일한 지갑에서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일정한 금액이 유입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종의 세력이 엄청난 양을 지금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건 이 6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지갑에서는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왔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 세력들이 정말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6월달 차트를 보자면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구간을 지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여기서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거래소로 막대한 물량을 이동시키면서 본격적인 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신호탄이 드디어 이 7월 들어서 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앞으로 이 가스코인은 의도적으로 강한 펌핑이 들어오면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와줄 거예요. 그리고 세력들은 여기서 모두 물량을 던지면서 지난번에 겪었던 이러한 하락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도 이번에 여기서 세력들과 함께 매도하자는 거예요. 안 그러면 작년 말 올 초에 겪었던 이 말도 안 되는 구간 다시 한번 견디셔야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저희도 이 세력들이 언제 매도를 진행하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바로 이 가스코인 재단에 다가오고 있는 이 lockup 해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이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 여기서 모두 물량을 던질 거고 과거와 같은 차트를 다시 한번 보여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세력 정보 재단의 일정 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이번에 이 가스코인 저희가 이제 손실을 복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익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기회가 다가왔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 블록체인 업계에 오래 있으면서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
모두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런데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번에 이 가스코인 정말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화면 속 제 명함의 번호로 이렇게 문자 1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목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하는 거래 내역도 실시간으로 전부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거니까 이번에 꼭 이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 반대로 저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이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 준비해 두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이런 개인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해 드리는 거는 다름이 아니라 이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저를 사칭하거나 악용하는 사례들이 실제로 확인이 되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공개하게 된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 꼭 이 재단의 lockup 해제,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실시간 매도 매수가까지 받아가셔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는데 정말 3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이상의 가치를 할 정보라고 저는 자부하면서 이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확인해 보셔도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어차피 저도 제 유튜브가 더 잘 되기 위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건데 믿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정말 마지막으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재단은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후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크게 한 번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lockup 해제를 통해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리플랩스 재단 CEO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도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이처럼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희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비트코인은 아직도 굉장히 높은 가격을 잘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이 알트코인 시장은 처참하기 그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늘 기회가 있듯이 이슈에 맞춰 크게 상승해 주거나 신규 상장을 통해 엄청난 이 폭등을 보여주는 코인들도 있죠. 물론 그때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정보 정리 취합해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으로 찾아뵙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 촬영, 편집 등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빠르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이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유튜브 영상보다 한 발 더 빠르게 모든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이런 급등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시면 되니까 절대 손해볼 일 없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소통방 남겨주시면 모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내역들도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정말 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부터 이 급등 코인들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